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에서 유튜브 영상을 고화질로 시청하려 할 때 낮은 화질로만 재생되는 문제는 많은 사용자가 경험하는 문제입니다. 특히 와이파이가 빠르거나 다른 기기에서는 문제없이 고화질이 재생되는데 아이폰 십육 프로에서만 저화질로 고정되는 현상이 발생한다면 해결 방법을 빠르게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유튜브 화질 문제의 원인과 그 해결 방법을 자세히 안내드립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에서 유튜브 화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계정 문제보다는 기기나 앱 설정, 아이오에스 버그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튜브 앱의 화질 설정을 확인하고 아이오에스의 최적화 기능을 끄는 등의 방법을 통해 대부분의 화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위의 방법들이 효과가 없다면 유튜브 고객센터에 문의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최신 기기를 사용하는 만큼 관련 문제는 조기에 해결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앱과 오에스 업데이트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